뭘 거둘 때, 아이고 없는데 뭘 내라고 할 때.
뭘 내라고 하는데. 엄마도 될 뻔했다며.
어.
엄마 됐으면 어땠을까? 엄마 그렇게 아첨쟁이 됐을까?
<laughs> 그런데 엄마는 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북한댁 사랑방의 북한댁입니다.
북한댁 엄마입니다.
네, 저희 엄마 올해 2022년도 첫 출연입니다.
예.
<laughs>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를 해야지.
그렇죠. 맞아요. 네, 인사 다시 합시다.
예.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여러분 많이 받으세요.
네, 저희 엄마가
이 한 해도 북한댁 채널을 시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유, 그러게요. 진짜 시청자님들 덕분에 저희 엄마도 또 즐겁게 했었는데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예.
아유, 왜 북한댁 엄마 안 나와요? 어? 아니, 나 여행을 못 다니겠어.
<laughs>
왠지 알아, 엄마? 아니, 엄마가 저 시간이 이렇게 잘 맞지가 않거든요. 근데 제가 될 때는 엄마가 안 되고, 엄마가 될 때는 또 제가 안 돼요. 근데 이제 여행 다니면 왜 엄마 혼자 놔두고 다니냐고 그러셔가지고. <laughs>
제가 일이 좀 바빴거든요. 요 1년 사이에. 그래서 좀 일에 집중하고 이제는 네 혼자 네 채널이니까 네가 해라 하고 내버려 뒀어요.
또 봄에 또 다닐 겁니다.
<laughs> 예.
네, 그래서 좀 겨울에 다니면은 춥기도 하고 이렇게 여행에 집중되거나 이게 안 되니까 엄마랑은 좀 따뜻할 때 많이 다니려고 해요.
예. 그동안 시청자님들 다니면서 정말 응원해 주신 분들 많고, 별일 없는 거고, 눈이 오면 눈이 오니까 미끄러지지 말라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친척보다도 진짜 저는 다 고향에 친척이 있고 형제들 있고 이렇지만 그분들이 다 저한테는 시청자분들이 형제고 친척이고 그랬습니다. 너무 힘이 되고 정말 잘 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가 영상에는 자주 못 나왔지만, 네, 뒤로는 구독자님들하고 연락 많이 했더라고요.
예.
<laughs> 네.
<laughs>
오늘은 제가 엄마와 함께 이제 엄마네 집에 와서 오랜만에 영상을 좀 찍어보고 싶어서 주제를 하나 정했는데요. 엄마, 여기 오면은 우리가 부녀회장도 있고 동장, 예, 그리고 또 이장님 뭐 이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공장, 이장님,
근데 북한에도 인민반장이라고 있잖아요.
그래, 인민반장이 있고, 그 다음에 또 그런 분요회, 그런 내맹위원장 안에 또 무슨 세포가 있고, 각 그런 조직이 다 있어.
여맹위원장 뭐 이런 거.
이렇게. 응.
그래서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북한의 인민반장, 그리고 또 엄마가 여기 와서 느꼈던 그 아파트의 그런 거 뭐라 하지, 그 부녀회장, 뭐 회장 하시는 분들, 동장, 그런 분들이 관련돼서 어떻게 조금 느끼셨는지 그 좀 이야기 좀 들려드리고 싶어서.
응. 북한이라 하면은 인민반장하고, 그 다음에 분요회하고, 무슨 사로청위원장, 내맹위원장이 분요회장이지만 분요회장이나 같아.
여맹위원장도 있잖아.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나 거기는 조직에 참가하지 않은 사람이 없어. 30대 전에는 다 사로청에 참가하고, 사로청에 못 참가하고 당원도 아닌 사람, 당원의 조직, 맹원이 아니고 직맹원이야.
맹월. 엄마 맹원, 직맹, 엄마 맹원.
그거는 직맹원이라 하고 녀맹원은 녀맹이고 조장이 있고 이래. 그렇게 하는데 거기에 우리는 인민반장이라 하면은 치를 떨고 모두 그래요.
인민반장 역할.
그래서 왜 그런가 하면은 여기 와서 보니까 나 동장이고 그다음에 이장님이고 무슨 이런 사람들 보면은 다 그 주민들이 그 편리를 위해서 이익을 위해서 대변하는 그런 분들이야.
맞아요.
보니까나 다 이런 게 불편합니다.
그렇지요.
이게 제기됩니다.
응,
무슨 건물이 이렇습니다. 그다음에 주민들인데 불편합니다. 이렇게 하면 그분들이 나서서 그걸 해결해주고 뭐 이렇게 주민들인데 편리하게 이렇게 해주는데 거기는 오히려 반대인 거야.
응,
반대로 주민들이 꼭 걷어내고 주민들인데 질서를 세우고 단속을 하고 다 그런 거야.
응, 응. 어, 맞아.
사러청도 그렇고 부녀회도 그렇고 반장도 그렇고. 그럼 반장이 더 그런 거야. 반장은 왜 그런가 하면 같이 사는가나 이웃이나 같은데 <laughs> 이웃에서 사는 사람이 그 집에 친척이 누가 오고 숟가락이 맺히고 그 집에 할머니는 어디서 살고 삼촌은 어디서 살고 이걸 다 아는 거야.
우리 앞집에 살았잖아요, 엄마.
한 번 왔다 가면은 거기는 통행증 없이는 못 왔다 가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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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너무 보고 싶어. 또 딱한 사정이 있어서 이렇게 오게 되면은 그러면은 그걸 어떻게 알아서인지 고발하는 거야.
음,
외부에도 보고하고 그런 파출소에 분주소지 뭐 분주소에도 보고하고 그다음에 그 동사무소에도 보고해서 비밀이라는 게 없지.
음, 응, 응, 분주소. 그래서 그런 거 이제 누가 낯선 사람이 오면 엄마 그랬잖아요. 너 삼촌이 오면은 그거 말하지 말라고 가서 앞에 가서 그 집 앞에다가 뭐 갖다 주고.
아, 그렇지. 그러니까 나 그 인민반장이라 하면은 모두 치를 떨고 막 그렇게 보기 싫어하는 거야.
음.
더러 인민반장이 또 좀 친한 사람들은 야, 너 하지 말라 이렇게 하고 또
그것도 이제 권력이라고.
자기인데 그것도 권력이요.
<laughs>
30세대나 20, 25세대나 이렇게 관할하니까 거기서 잘못 배우면 자기가 위에다 보고 하면은 그 집은 낙인 찍히니까.
혼자서 관할을 하니까. 음, 음,
그러니까 어떤 때는 심하면 보고서에 다 올라가고 그러잖아.
음, 음,
그러니까 그걸 피하느라고 <laughs> 그렇게 거기 이민반장은 그런 역할을 하는 거야.
음,
근데 여기 사람들은 안 그래. 동장이라든가 그런 여기 맡은 분 사람들은 어느 집이 뭐 좀 그 곤란하거나 어느 집이 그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는 데는 다 가서 돌봐주기도 하고 무슨 그렇게 하는 역할을 하더라고.
음, 음.
근데 거기하고 판이 다르다는 걸 여기 와서 느꼈어.
엄마랑 인민반장이 우리 앞집에 살면서 얼마나 싸웠어. 엄마는 인민반장이 어떤 때 제일 미웠어요?
뭘 거둘 때, 아이고 없는데 뭘 내라고 할 때, 실제 말해서 파철도 내라 하는데 파철이 어디에 있어?
뭘 내라고 하는데. 응.
아파트 꼭대기에 앉아서 밑에 내려다 보면 파철이 어디에 있어? 할 수 없이 공장 입고 가서 다른 사람들은 훔쳐서 공장 기계를 뜯어서, 그러니까 나 그 나라가 어떻게 되겠는가 하는 걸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잖아.
음.
공장이 기계를 뜯어서 파철을 내면은 좋다고 거기서는 모범생이라고.
도둑질해서 하는 건데.
그런 판이야, 그런 판이야. 그렇게 되니까 나라가 어떻게 됐겠는가 하는 걸 알만하지. TV를 주소라는데 어디 가서 TV 주소니 이렇게 한겨울에 서로마다 사람들 나가 다 주는데 화장실을 서로마다 차지하고 화장실을 다 까버리고 이거 우리 화장실이다 하고 그렇게 그런 사람 간의 각박함, 압력 이걸 열 때 그때가 오면 모두 격분스럽고 정부에 대한 반발, 인민반장에 대한 반발 이런 게 나왔지. 그 사람들이 다 우리하고 평범한 사람들이 이웃이고 다 같은 나이 또래들이고 이런 사람들인데 왜 그 사람들이 그렇게 됐나 하면 아첨쟁이가 돼버린 거야. 다 그 위에서 지시가 그렇게 떨어지니까 그렇게 하라고.
그 인민반장은 엄마 그럼 어떤 사람들 뽑는 거예요? 엄마도 될 뻔했다며.
어.
엄마 됐으면 어쨌을까? 엄마 그렇게 아첨쟁이 됐을까?
어. 그런데 엄마 좀 그런데 좀 이렇게 그러니까 뭐 떼는데 거기서도 사람들이 그 동네에서 이렇게 추천해가지고 그다음에 사무소에서 사무소 이 동에서 뽑는 거야.
<laughs> 아, 그럼 동네에서도 추천해요?
동에서.
아, 그럼 우리 그 인민반 사람들이 투표하는 게 아니고 그냥 동에서 그 누구를 뽑는 거야.
어. 그래.
아,
그러니까 난 여해는 벌써 다 들어간 거야지.
그 사람에 대해서.
여해가. 그 이민반장도 소속이 또 4명에 또 속한 거야. 그러니까 겹쳤지.
음, 음.
막 이렇게 겹쳐서 다 조직별로 통제가 가게끔. 그러니까 나 북한은 말하자면 2중, 3중으로 통제가 들어가는 거야.
감시를 해야 되니까. 감시하고 통제하고.
그래서 벌써 학교 내에서 각 학급별 반장 무슨 뭐 그런 간부들인 데서 그러는 것보다 그다음에 소년단에서 무슨 이렇게 층층을 조직별로 또 그 감시받는 것처럼 반장하고 반장 체계, 학급 반장 체계, 분단 체계 이렇게 다 된 것처럼 다 그렇게 체계가 된 거야.
음, 음, 음,
마음씨도 착하고 순진한 사람들도 인민반장이 많아.
음,
그 중에 착하고 마음이 거세찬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인민반장 되는 거는 엄청 혼나는 거야.
음. 이민반 사람들이, 어,
그 이민반 사람들이 두세 천 사람들은 그 말 날아가지고 다니고 저 집은 어떻고 저 집은 어떻고 우애가 보고하고 아래 내려 들벗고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그 좀 마음이 어진 그 반장들은 그걸 못하니까 그만큼 또 위에서 칭찬을 못 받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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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삼엄하고 사람들을 각박하게 만들고 악액이 나게 만들고 이런 삶을 살았던 그런 기억이 나.
음. 그 엄마 여기 지금 아파트에 살잖아요. 이게 가끔 방송하고 이런 거 들으면 어때요?
응.
<laughs>
방송 들어보면 다 좋은 방송이지. 이웃집이 그 냄새가 나니까 담배를 피우지 마세요.
음, 피해가지 않으려고.
그다음에 피해가지 않을, 남한테 피해가지 않게 하려고, 그다음에 주민들이 편리하게 하려고 다 이렇게 하는 거 보고서는, 야, 마음이 있지.
음,
긍정적인 마음이 항상 삶에, 야, 긍정적인 마음이 가는 거야.
자리 잡지. <laughs> 음,
그리고 빨래를 하지 마. 요즘은 또 추운 겨울이니까 빨래도 하지 마세요. 다른 집에 물이 막힌다. 야, 빨래 하지 말아야 되겠다. 난 딸 보고, 빨래 돌리지 마, 세탁기 돌리지 마.
음, 음,
이렇게 하면, 어머, 오늘 날 좋아서 돼. 아, 하지 마. 그 밑에 집에 그거 물 너무 나면 어떻게 되냐.
음,
다 이렇게 자기절로 내가 아, 북한에서는 누가 옆에 와서 툭 다쳐도 왜 이러니? 하고 이렇게 쳐다보던 게 지금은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스스로 이렇게 가면서 아, 나도 정말 선진 시민으로 대한민국에 왔으니까 나 이렇게 돼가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인민반장한테 고마운 사람보다 어우 이런 사람이 더 많을 것 같아. <laughs> 똑같은 사람이긴 한데 어쨌든 그것도 그 사람들한테는 완장이잖아요.
똑같은 사람들이고 여기서 보니까 나 통장도 이게 한 동, 뭐 이렇게 500, 그 통장인데 그 30세대, 40세대는 이렇게 되잖아.
그렇죠. 101동, 101동, 그다음 105동, 105동 다 따로따로 하잖아.
북한도 그렇단 말이야. 그런 아파트 아니래도 단층집이 한 그저 28세대, 30세대 이게 한 개 그 맡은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 그걸 맡고서도 있지 권력이라고 그렇게 우세하는 사람들이 많아. 응.
그리고 막 그 인민반회 할 때마다 누구네는 뭘 못했고 말이야. 누구네는 이렇게 <laughs> 엄마 창피했지 그럴 때마다.
아, 그거, 어, 엄청 골치 아프지.
그 사람들 앞에서 다 막 얘기하잖아.
그걸 못하면, 그 가지를 못하면 왜 못했습니까? 왜 못했는가 하고 따지고 비판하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 엄청, 그렇게.
인민반회에서도.
그러니까 이민반회 가기 싫고, 뭐, 이민반회 간다 하면은 또 뭘 내라는 게구나.
사람 다 그러지. 아, 이건 또 뭘 내라 그러지.
그렇지. 그 이민반장은 인식이 어떻게 되나? 아, 위에다가 고에 바치는 그 <laughs> 고자질생이 <laughs> 그런 인식을 박혔고 또 아침마다 동원은 또 얼마나 많이 모내기 철인데 모내기 갑시다, 어느 집에서 안 나왔어요.
고자질하는 사람.
혹시 뭐 아파서 못 나갈 수도 있고, 아, 그다음에 또 이렇게 그 뭐 다른 사정이 있어서 못 나갈 수도 있고, 거기는 그런 게 없어.
그렇지.
그건 무조건
안 나오면 안 나온다고 빨리 나오라 그러고.
그렇게 그래.
나는 그때 생각났던 게 엄마가 없으면 내가 대신 이민반회를 갔다니까.
그렇단데 그러니까 한 세대 한 명씩 그 전에 그 뭐 일제시대 뭐 노역에 무슨 그 끌려다녔다 하자는 거. 한 세대 사람이 없으면 애래도 나오라는 거야.
그냥 애기라도 나 앉아 있어야 되더라고.
그렇게 막 힘들게 놀았다고. 그 다음에 또 있지.
여기,
여기 와서 내 보니까 눈치기를 하는데, 마을에 <laughs> 눈치기 하는데, 북한에는 눈치기라 하지 뭐. 눈치기라 하는데, 그 눈치기를 하는데도 반에서 동원시킨단 말이야. 눈치기 나오라고. 길에도 그, 여기 오니까 나 염화칼슘 다 뿌려서 눈이 언제가 눈이 왔는지 어찌는지 사람 다니기 얼마나 편안하냐.
뭘?
그런데 거기는 눈치기를 나오라고 눈가랭이 들고 나가고 삽 들고 나가고 그런데 그것도 다 인민반장이 예, 그리고 그 인민반 안에 세대주라고 또 있어.
아침에 6시에 나오고.
세대주 반장이라고.
남자들 반장?
세대주 반장인데 주로 세대주를 가나라 한다 하는데 그건 인민반장 밑에서 그저 부반장이나 같은 격으로 그런 역할을 했어.
오. 그럼 그건 남자분이었어요?
응, 남자분이지 그거는.
<laughs> 그러니까.
응.
오늘은 또 이렇게 북한에서 인민반장, 네, 정말 북한 주민들이 가장 싫어하는 인민반장, 시시콜콜 다 이야기를 하고 막 이러는 그런 인민반장과 여기에서 살고 있는 동장, 저희 엄마가 여기 와서 느끼는 그런 동장 또 회장님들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나눠봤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북한댁 엄마와 북한댁은 이제 앞으로 봄에 따뜻해지면 여행도 다닐 예정이니까요. 계속해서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Soulmate.